안녕하세요. 피렌체에 사는 올리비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태리에 살고 있는 유학생들이나 교민들이 한식이나 일식이 생각날 때 가장 먼저 달려가는 곳인 스시 뷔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태리에 있는 스시 뷔페는 보통 all you can eat 해가지고 어, 얼마를 내면 무한 리필, 무한 제공되는 뷔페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있는 막 회전초밥처럼 그렇게 막 고급진 막 그런 비싼 생선을 가져다가 팔고 막 그런 퀄리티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제법 어, 종류도 많고요. 제법 맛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것은 어, 배고픈 유학생들이나 이렇게 한식이 그리우신 분에게는 가시면 너무나도 혜자스럽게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이태리 산 십 년 동안 이 스시 뷔페를 정말 배고플 때라든지 기분 좋은 날이라든지 뭐 외식을 하고 싶을 때는 무조건 가는 곳이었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한 곳이라고 할까요? 이곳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기차역에서 걸어서 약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곳에 있고요. 코콤이라는 곳입니다. 네, 안에 내부가 엄청 크고 넓습니다. 일 층도 넓고 이 층도 있습니다. 저희는 시내 쪽에서 뷔페를 가려면 꼭 이곳에 오곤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어, 의견으로는 이곳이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메뉴판들이 이렇게 코로나 이후로는 이렇게 탭으로 나오더라고요. 주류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뷔페인 만큼, 어, 이 물장사로 또 돈을 버시나 봐요. 네, 캔 이런 거 다 음료수들이 좀 비싼 편이긴 합니다. 네, 저희는 술을 안 먹어서 패스했고요. 네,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주류 코너, 그 다음에 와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네, 보라색 와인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에피타이저 부분이거든요. 네, 크래커에 참치 들어가 있는 거, 뭐 tonno는 참치입니다. 참치. 그 다음에 이렇게 막 그 베트남 음식에 나오는 그런 막 롤 같은 거 있죠? 막 그런 것도 있고, 타르타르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밥을 튀긴 것도 있고. 네, 전 타르타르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제 입가심할 때 이런 새콤달콤한 양념으로 되어 있는 타르타르로 입가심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두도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런 일식 뷔페가 좋은 이유가, 어, 중국 음식들, 그리고 한국 음식들, 그 다음에 스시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다 팔기 때문에, 어, 다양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네, 보시면 춘권 같은 것도 있고요. 네, 감자튀김도 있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미역 줄기 같은 건데 와카메 저거를 꼭 시키셔야 합니다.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일 인당 한 세 그릇은 먹는 것 같습니다. 미소스프도 있고요. 된장, 된장국이요. 저걸 먹으면 아까 말했던 그 미역줄기를 먹으면 없던 입맛도 살아나고 배불러서 아, 스시 못 먹겠다 더 이상 할 때쯤 저걸 다시 먹으면 다시 배가 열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는 여기는 초밥 부분입니다. 초밥 부분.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연어초밥, 새우초밥, 생선초밥 이런 것들, 계란초밥 있고요. 오니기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two 배지, 그러니까 뭐 두 개씩 나오고 조각 이렇게 딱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시키시면 됩니다. 제가, 어, 제가 웃긴 거 말해드릴까요? 저희 남편이랑 여기 옛날에 갔을 때 둘이서 팔십 접시 먹었습니다. 엄청 많이 먹죠. 여기 진짜 성악가 학생들 오면 주인이 싫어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니까. 진짜 뽕 뽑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사시미, 사케, 그리고 이런 조그마한 김밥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오면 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롤 튀김롤에다가 새우 들어간 거 제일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김밥을 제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김밥 먹고 싶을 때도 스시집에 옵니다. 네, 여기 망고가 올라가 있는데 음, 망고가 좀, 어, 왜, 어, 왜 올라가 있지? 안 어울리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망고가 김밥이 있으면 또 되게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보시고 클릭하셔가지고 뭐뭐 이렇게 찍으면 옆에 다 이렇게 전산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갖다 줍니다. 네, 그리고, 어, 되게 빨리빨리 갖다 주기 때문에 <laughs> 네, 작은 테이블에 앉으시면 음식이 한 번에 막 몰릴 수, 몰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또 잘 드셔야 합니다. 너무 빠르면, 어, 좀 천천히 갖다 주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저희는 막 빨리빨리 오는 대로 막 확 하고 너무 잘 먹기 때문에 아, 진짜 여기 오는 거 너무 행복한 약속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튀김도 있잖아요. 근데 튀김은 저희가 진짜 이태리에 있는, 어, 지방 갈 때마다 거기 지방에 있는 스시, 스시 뷔페를 꼭 하거든요. 근데 튀김은 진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튀김옷이 되게 두꺼워서 맛이 없는 데도 있고 되게 얇고 바삭바삭해서 진짜 와, 여긴 튀김 맛집이네 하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이곳은 튀김이 얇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네, 스시 외에도 이런 잔반찬 할 만한 요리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네, 새우 들어간 거, 뭐 돼지고기로 만든 거, 이런 꼬지도 되게 많고 하시니까 정말 여기 한번 오시면 정말 다양한 음식들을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옛날에 여행 오셨을 때 이제 이태리 음식 어르신분들은 잘 못 드시잖아요. 느끼하시다고. 그럴 때 이제 한식당도 모시고 갔지만 제일 좋아하셨던 곳이 이곳입니다. 네, 그래서 한 이렇게 뷔페 오셔서 마음껏 드시고 다양하게 드시고, 어, 가격도, 어, 괜찮은 편이니까 네, 아까 제가 아, 가격을 설명 안 드렸죠? 지금 말씀드릴게요.
일단 런치 가격으로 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십사 점 구공입니다. 한 뭐 만 칠천 정도 되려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주말이나 이제 페스티벌 있는 그런 날에는 십팔 점 구공입니다. 네, 이게 점심 가격이고요. 그리고 저녁 가격은요, 이십구 점 구공입니다. 아니, 삼십 유로면 삼십 유로지 뭐 이십구 점 구공 유로니까 참 이상하네요. 아무튼 이 가격이면 사실 뭐 엄청 싼 가격은 아니에요. 근데 그 값을 하니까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와 상관없이 낮에는 십이 점 구공 유로고요. 저녁에는 십육 점 구공 유로입니다. 네, 아이 가격 치고도 살짝, 어, 받는 편이긴 하네요. 다른 식당에 갔을 때는 아이는 이제, 어, 네 살 미만은 십 유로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건 가격마다 정책이 좀 다르니까요. 참고하세요. 더 어린 아이들은 아예 안 받는 곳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가실 때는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항상 사람이 많든 없든 예약을 꼭 하고 가거든요. 어쨌든 이태리 식당 문화는 예약이 필수입니다. 한국이랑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예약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는 제가 아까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할지 이렇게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보세요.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두 배치씩 나오는데 여덟 개 했죠? 네, 저희도 많이 먹습니다. 이거 하고 이제 한 사이클 돌면 또 시킵니다. 그래서 한 세 사이클은 돌아야 배가 차죠. 이제 그렇게 먹은 날에는 저녁에 집에 가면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그게 이제 전체 하루 세 끼를 다 먹은 것이나 다름없겠죠? 네, 어, 더 추가합니다. 니기리 사케가 뭐냐면요, 연어 초밥입니다. 네, 초밥집에서 가장 인기 많고 가장 흔하게 많이 먹는 것이 연어 초밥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연어 초밥을 한 번 <laughs> 갈 때마다 막 이십 개씩 시키고 막 그러는데, 네, 옛날에 정말 아까 말했듯이 팔십 조씨, 칠십 조씨였나? 하여튼 그 정도 시킨 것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이게 사시미, 사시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맛있게 나오는 곳들은요, 어, 점심에는 아예 안 된다고 하는 곳이 또 많아요. 네, 그래서 저녁에만 특별 이렇게 스페셜 메뉴로 이렇게 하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이 메뉴에 보면 좀 특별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이제 저녁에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녁에 오시면 더 맛있는 요리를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뭐 점심에 퀄리티가 막 떨어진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지금 저희가 한 바퀴 주문한 거 이제 주문으로 넘겼고요. 제일 처음에 나온 건 항상 이 와카메 샐러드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맛을 돋구는 거. 자, 이제 초밥이 나왔죠? 아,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듬직스럽지 않으면 예, 일을 안 해.
같이 먹어. 빨리 먹어. 응.
오빠 이거 초록색 와사비랑 그거 하얀색 뭐지? 그 생강 같은 거 좀 달라.
응. 진, 진저?
진생?
응.
진생? 진생?
진생? 응.
뭐야?
네, 생강을 달라고 할 때 젠제로를 달라고 하세요. 젠제로. 그러면 됩니다. 네, 저희가 아까 많이 시켰던 연어 초밥이 나왔죠? 아, 진짜 지금 봐도 또 먹고 싶네요. 새우 초밥이랑 저 하얀 생선 초밥 시킨 거 나왔고요. 저는 지금 지인들과 남편과 네, 수다를 떨면서 맛있게 먹는 중입니다. 네. 어, 어디 가면 그 미소 스프가 되게 짤 수도 있어요. 보통은 다 짜요. 근데 여기는 약간 싱거우면서 약간 삼삼하니 딱 먹기 좋거든요. 너무 짜면 진짜 와우 하는데 여기는 정말 맛있어요.
근데 아, 연어가 하나 오천 와.
맛있어서 맛있는
근데 아까 얘기를
사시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먹고 있죠. 진짜 저는 초밥 먹는 날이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최고 최고. 자, 한 사이클을 돌았고요. 이제 두 번째 사이클을 돌기 위해서 우리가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들을 보통 더 시키거나 아니면 아까 시키지 않았던 것들, 이제 초밥 위주로 먹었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요리 위주로 시켜서 먹는 편입니다. 얼마나 맛있으면 <laughs> 초밥을 저렇게나 또 많이 시킬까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음식들을 추가하는 모습이고요. 네, 또 보냈죠. 제가 좋아하는, 너무 좋아하는 롤이 나왔습니다. 롤이 되게 다양한 종류가 많은데 저는 새우 튀김이 들어간 롤은 무조건 시킵니다. 새우튀김 들어간 롤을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드시면 환장, 환상적이죠? 아까 말씀드린 망고, 저기 필라델피아가 올라가 있는 김밥은 특히나 맛있고 김밥 자체가 튀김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메뉴가 이것도 응.
그 다음에 빠질 수 없는 새우볶음, 그 다음에 사시미, 얼음 위에 얹어서 나와서 너무 싱싱하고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
내가 보니까.
와, 진짜 어, 이제 여기 많이 다녀보신 한국 분들은 <laughs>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어, 그 뭐고 빨간색 찍어 먹는 거, 그 찍어 먹는 거 뭐죠? 그 뭐고 초장, 초장을 갖고 다니시는 분도 있습니다. 와사비까지. 저희는 아직 그렇게 안 해보긴 했지만 지인들이 <laughs> 와사비랑 초장 몰래 들고 와가지고 찍어 먹기는 하더라고요. 웃기죠? 네, 그럼 이제는 후식을 시켜볼까 합니다. 보통 후식은 어, 가격을 따로 내는 것도 많습니다. 근데 이 집은 포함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 맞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올유캐닛으로 먹을지 아니면 일반으로 그냥 먹을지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여쭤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올유캐닛으로 먹을 거예요 하면 이제 음, 한정된 가격 안에서 자유롭게 마음껏 먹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 여기 와서 아까 밑에 써여있던 그 가격을 내고 그냥 별도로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주의하세요. 저희 후식으로 시킨 이 약간 떡 같은 거랑 아이스떡이랑 저 항상 먹는 게 리몬 아이스크림 같은 건데요. 입가심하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꼭 추천드립니다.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 무슨 나이트클럽처럼 <laughs> 불이 반짝반짝거리는데요. 약간 스시집까지는 안 생겼죠. 네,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또 널찍한 네, 이런 곳이 나옵니다. 저기는 이제 단체석, 그리고 이제 저녁에 오실 때 이런 데 많이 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넓고 지금 여기 보면 다른 외국인들 많거든요. 네, 이 동양 음식을 어, 삼 층까지 있었네. 동양 음식을 이렇게 외국인들이 좋아해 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는 기쁘고 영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 꼭 오시면 젓가락을 되게 사용해 보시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막 이렇게 서투른 젓가락질 하면서 밥 먹는 모습이 저는 항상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더라고요. 네, 화장실도 이렇게 이 층에 있고요. 화장실은 이 공간에 비해서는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테리어도 되게 잘 돼 있고 되게 깔끔하고 되게 친절하고 맛도 너무 맛있고 가격도 괜찮고 여러모로 저는 정말 이 스시 뷔페 추천하니까요. 어, 이태리 여행 오셔서 이태리 음식 물리시는 분들, 네, 지겨우신 분들, 느끼하신 분들은 한식당도 좋지만 요런 데 오셔가지고 다양한 동양 음식들을 즐겨보시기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